여러분, 오늘은 남자들이 정말 질색하는 여자 유형에 대해 얘기해 볼 건데요. 오해는 금물, 이건 어디까지나 재미로 듣고 혹시 내가 이런 행동을 한다면 살짝 체크해보자는 의미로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사실 이 주제는 여자든 남자든 서로에게 잘 보이고 싶어하는 우리 모두에게 도움되는 이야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너무 과하게 집착하는 사람. 하루 종일 연락 없었다고 폭풍. 카톡 보내거나 누구랑 있냐며 끊임없이 물어보는 건 누구에게나 큰 부담이 된답니다. 적당한 거리가 오히려 서로에게 설렘을 유지시켜줘요. 두 번째, 끝없는 불평 불만. 뭘 해도 마음에 안 든다고 투덜거리는 사람은 진짜 멋져 보이지 않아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있어야 함께하는 시간이 즐겁거든요. 세 번째, 얻어먹는 데만 급급한 사람. 데이트할 때마다 당연히 상대가 다 계산하길 바란다면 상대방은 점점 부담만 느끼게 돼요. 마음이라도 감사함을 표현해주는 사람이 더 매력적이에요. 네 번째, 자기 자랑이 끝도 없는 사람. 조금은 내 이야기하는 게 자연스럽지만 계속해서 나만 잘났다 하거나 과거 이야기를 끝없이 꺼내는 건 상대방의 관심을 끊어지게 만드는 행동이에요. 다섯 번째, 타인을 쉽게 무시하는 언행. 식당 직원에게 짜증을 낸다거나 대화 중에 상대 의견을 무시하는 태도는 함께 있는 사람을 불편하게 만들죠. 누구나 존중받고 싶어 하니까 이런 작은 태도를 신경 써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요약하자면요. 과한 집착보다는 여유를, 불평보다는 긍정 에너지를, 의존보다는 배려를, 과한 자기 자랑보다는 적당한 소통을, 그리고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를 갖는 것. 이 다섯 가지가 정말 서로를 더 끌리게 하고 관계를 건강히 만드는 비결이에요. 너무 진지하게 듣지 마시고 가볍게 참고해서 나에게 적용할 건 없나 살짝 체크해보세요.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건 작은 디테일에서부터 시작된답니다.